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아이, 또 뭐 이런 걸 또. 아이고.
이거 좀 익혀서 드시라 그래요.
예.
바구니 좀 까기가 좀 한데 맛은 괜찮으실 거예요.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맞네. 에어컨 리모컨을 저기다 놔둬버렸네. 내가. 에어컨 리모컨은 <laughs> 익산에 있죠.
리모컨 어디시죠 사장님? <laughs>
<laughs> 바구니에다가 그대로 놔둬버렸어. 내가.
익산에.
그거는 예, 익산에 있는데 리모컨 얼마 안 해요. 쿠팡에 팔거든. 2만 원인가 밖에 안 해요.
예.
쿠팡에 팔아요. <laughs> 그거를 내가.
아, 익산에 하나 놓고 오셨네.
아니, 차 이제 어저께 그냥 막 회사 와가지고 짐을 저도 회사에 좀 늦게 왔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막 일이 없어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막 부랴부랴 짐 정리하다 보니까 나중에 여기 이제 저만큼 올라오다 보니까 아, 맞네, 씨, 에어컨 리모컨. <laughs> 그래서 아니면 뭐 나중에 또 택배로 보내드리든가 그래야 되겠죠.
뭐 놓고 올 수 있죠. 뭐 사람이니까 실수도 할 수 있죠.
근데 요즘 뭐 쿠팡이 뭐 안 파는 게 없어요. 다 파니까.
아, 근데 안 이뻐. 저도 쿠팡을 시켜봤거든요.
아니 근데 이 리모컨이 캐리어 리모컨 정품 그대로 나왔어요.
예.
예전에 쓰던 거 똑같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냥은 2만 원인가 밖에 안 해요.
예.
근데 정품 똑같은 거 쓰려고 하니까 3만 원이다, 3만 원이더라고요.
예.
그때 그래서 회사 형님도 리모컨이 안 돼가지고 두 개 주문했거든. 회사 형님 하나 나 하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썼거든요.
아, 예.
그걸 깜빡했네. 그리고 이건 이제 무시동 에어컨인데 이거는 지금 리모컨이 없어.
예.
<laughs> 나중에 리모컨, 예, 익산에 있으니까 내가 택배로 보내드릴게.
리모컨 저기 익산에 계시잖아요. 익산에 계시니까 저기 모셔와야지 뭐 택배로.
예, 이제 택배로 <laughs> 보내드릴게요. 이거를.
<laughs>
그리고 이제 냉장고.
예.
냉장고는 그냥 세팅 다 돼 있어요. 이거 온도 마이너스 플러스 올렸다 내렸다.
예.
이제 뭐 너무 차갑다 그러면 이제 온도 올려서 다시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세팅값 주는 거 이걸로 조절.
예. 예.
인버터는 전원 이거 전자레인지는 콘센트 꽂아서 쓰면 되거든요.
예.
여기다가 그냥 꽂아서 이거 쓰면 돼요.
그렇죠.
예, 냉장고는 여기 그냥 꽂혀져 있으니까
예. 전자레인지는 떼어가서 쓰시면 되지 않아요? 거기 있어요? 전자레인지?
차에 다 있어요.
아이고, 초반에 그 아는 지인분이 가져가신 데다가 파토나고, 그때 딱 그냥 매입 주셨으면 딱 깔끔하게 딱 되는 건데, 그때부터 삔또 나가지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요. 그때 그래가지고 본인이 그렇게 저거 해갖고 한다고 해놓고 나중에 틀어보면 나는 완전히 죽어불고
거기다가 또 출근 또 들어가가지고 또
축도 서류가 없어서 안 된다고
서류가 없어가지고 또 3주나 delay 돼버렸지.
3주 delay.
아, 진짜 우여곡절 많았어, 우여곡절 많았어.
야, 진짜 저도 피똥 쌀 뻔했습니다, 사장님 진짜.
아, 서로 아주 그냥 애간장만 바짝바짝 타고.
그래도 어떻게 또 다행히 또 간신히 또 한 군데가 나타나가지고.
다행히 진짜.
예.
나도
진짜 저 잠도 안 왔어요, 사장님.
저는 와, 금요일날 차는 나온다고 이제 올라온다는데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답이라고는 어떻게든 싸게라도 어떻게 팔아서 그래서 이제 해결했으니까 어쨌든 뭐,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나도 이제 그 뭐 3주의 그 공간을 나도 뭐 일도 했고 했으니까 그냥 에이 또이또이 한다고 생각하자.
답이 안 나오죠. 가격 방어 잘 한 거예요, 그래도 최대한. 예.
어차피 그날에서 또 부장님도 그거 하려고 얼마나 고생고생 했겠냐 마음고생 하면서.
진짜 잠도 안 왔어요, 사장님. 뭐 아쉬운 대로 뭐 이거 그동안에 18년 11월식인데 90만 넘게 타셨잖아요, 사장님.
고생 많이 했죠 이 차.
아니 돈은 엄청 버셨겠어요.
<laughs> 돈을 또 애들이 다 썼지 뭐 제가 썼어요.
아이 그 뭐 삼둥이들 뭐 다 뭐 돈 잡수는 거는 뭐 당연한 건데 또 사장님이 또 그만큼 버셨으니까 또 주야로 뭐 얼마나 진짜 하셨겠어요.
애들
뭐 잠을 몇 시간씩 주무셨어요.
뭐
뭐.
잠 뭐 많이 자면 뭐 한 3시간, 4시간, 서너 시간씩 뭐 쪽잠 잘 때도 있고 뭐.
아따. 거의 뭐 주야 2교대 돌린 차량하고 거의 키로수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람들이 물어봐요. 차 왜 괜찮은데 파냐?
예.
<laughs> 네. 그럼 이게 내 차가 지금 키로수가 몇 킬로일 것 같냐? 네. 형이 뭐 해봐야 지금 한 60, 뭐 70 안 됐겠어요? 그랬더니 내 차? 지금 90만 넘었는데? 예? 이제 동생들 하는 얘기가 그러면 형님은 잠도 안 주무시고 이랬냐고. 아, 잠이야 남들 잘 때 뭐 좀 덜 자고 하면서 일하는 거지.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돌아고 일하고서 돈 벌려고 돌아고 하지 뭐 편하게 일할 거면 직장생활하지 뭐 하려고. 그 시작은 했지만 진짜 아무 큰 사고 없이 그냥 무사히 했으니까 이 차한테도 미안도 하지만은 참 고맙고.
그쵸. 그럼 2시간, 3시간 주무시면서 매출 제일 많이 찍으실 때는 얼마예요?
올해 제일로 많이 한 게 한 달에 2,700.
2,700이요?
예. 한 8월 달에 2,700 해봤어. 최고 해봤어, 최고. 2,700.
아니 그냥 보통 하시는 분들 한 더블 넘게 하셨네.
예, 그때 제일로 많이 한 것 같아요. 한 2,700에서 한 20만 원 정도 빠졌으니까.
이야. 그러면 차포 뛰면 얼마나 남아요?
차포 띄고 기름값 빼고 다 빼보니까 1,000만 원, 천 얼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천 얼마 정도?
예.
아, 너무 많이 빠지는데요? 매출에서?
천 얼마, 예, 천 얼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다 빠고 기름값 뺐고, 기름값이 또 비쌌잖아요.
예. 그쵸. 뭐 2,000원까지 뭐 뚫었었으니까.
예, 예. 기름값이 한 900만 원 이상 나온 것 같아요.
헐.
뭐 할부 나가지.
예.
뭐 이것저것 빠지지. 그리고 또 지임료, 난바비 이거 줘야지. 막 그리고 또 이제 뭐 차에 들어가는 뭐 고치고 뭐 이런 거 뭐 이것저것 빼니까 한 천 몇백만 원 정도 남더라고. 나머지는 기름값 받고 뭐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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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
기름값이 죽는 거죠, 결론은. 기름값이 한 돈 조금만씩 나온다고 하면은 <laughs> 감당이 안 돼.
아니, 매출 2700에서 어마어마하게 빠지네.
많이 받더라.
잘 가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사장님. 마지막으로. 고생했다. 아프지 말고 잘 살아라고.
하여간 그냥 <laughs> 5년 동안 고생했고 아프지 말고 속썩이지 말고 나 타는 것처럼 잘 살아라.
안녕, 잘 가라.
안녕, 고생 많이 했다.
제가 사장님 이제 그동안에 뭐 힘들었던 일을 하고 또 머리 아팠던 일을 다 역경을 딛고 일어나시라고 제가 김광석 형님의 일어나를 노래를 한 곡 부르고 하겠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제가 이거 카메라 들 테니까 한번 이쁘게 한번 잘 찍어주세요.
예.
잠시만요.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그저 왔다 갔다 시계추와 같이 매일매일 흔들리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전국의 화물차를 운행하신 사장님들 항상 안전되시고 힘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